여러분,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아파 신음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관절 통증으로 좋아하던 취미를 포기하셨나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80, 90이 되어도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앞으로 전해드릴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분들께 이 메시지를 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절망에서 희망을 찾은 한 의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91살의 나이에도 현역 의사로 활동하며 주말이면 골프까지 즐기는 김지혜 박사의 놀라운 건강 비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의 김 박사를 보면 누구나 부러워할 만큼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계시지만 사실 20년 전만 해도 상황은 전혀 달랐습니다. 70살이 되던 해 김 박사는 심각한 관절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몸 상태가 나빠져 의사 생활을 그만둘까 심각하게 고민했던 시기였습니다. 아침마다 침대에서 일어나려면 최소 30분은 걸렸어요. 무릎과 손가락 관절이 너무 아파서 때로는 눈물이 날 정도였죠. 의사로서 여러 치료법을 알고 있었지만 제 몸에는 어떤 것도 효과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 김 박사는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물 치료부터 물리치료, 침술, 건강보조식품까지 접근 가능한 모든 방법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통증은 줄어들지 않았고 오히려 더 심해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자신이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 상황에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의사로서 환자들에게 건강 조언을 해주면서도 정작 내 건강은 관리하지 못한다는 자책감이 컸습니다. 그때는 정말 앞으로의 삶이 절망적으로 느껴졌어요. 어느 날 김 박사는 우연히 100살이 넘는 건강한 노인들을 연구한 자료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자료에서 그는 흥미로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오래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몸의 특정 부위를 꾸준히 관리해온 습관이 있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그런 간단한 관리만으로 건강이 좋아진다니 믿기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이미 시도해보지 않은 방법이 없었기에 한번 해보자는 심정으로 시작했습니다. 김 박사는 건강한 장수 노인들의 습관을 분석하며 자신만의 건강관리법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들이 신경 쓰는 몸의 네 부위에 주목했습니다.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그리고 등과 두피였습니다. 이 부위들이 우리 신체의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의학적으로도 알고 있었지만 평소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부분이었습니다.
의사로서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제 일상에 적용해 본 적은 없었어요. 그래서 매일 조금씩 시간을 내어 이 네 부위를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 없이 시작했지만 몇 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의 통증이 조금씩 줄어들었고 일상생활에서 느끼던 피로감도 덜해졌습니다. 김 박사는 이 작은 변화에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3개월 정도 지났을 때 어느 날 문득 깨달았어요. 아침에 일어나는데 더 이상 30분씩 고통스러워하지 않고 있더라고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 건가 싶었죠. 김 박사의 건강관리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그가 발견한 네 가지 관리법은 단순하면서도 놀라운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이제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발 관리입니다. 김 박사는 매일 저녁 식사 후 1시간 정도 지났을 때 발을 따뜻한 물에 담그는 의식 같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는 플라스틱 대야가 아닌 나무나 도자기 재질의 대야를 사용했는데 이것이 보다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고 발바닥에 기운을 더 잘 소통시킨다고 믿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예전부터 발이 차면 만병이 생긴다라고 하셨어요. 이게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이었던 거죠. 발은 우리 몸의 제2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중요해요. 발바닥에는 무려 7,000개가 넘는 신경 종말이 있고 모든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거든요. 김 박사는 물 온도를 정확히 40도로 맞추기 위해 온도계를 사용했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피부가 자극받고 너무 차가우면 혈관이 수축되어 효과가 반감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그는 천일염 한 숟가락을 넣었는데 이것이 미네랄 공급과 함께 피부를 통한 해독 작용도 돕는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발에 쌓인 노폐물이 천일염 성분과 만나 체외로 배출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족욕할 때 중요한 팁이 있어요. 발가락을 계속 움직여 주세요. 꼼지락꼼지락 움직이면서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물이 잘 닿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발가락 관절도 유연해지고 혈액순환도 더 잘 됩니다. 20분의 족욕이 끝나면 김 박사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발을 꼼꼼히 닦고 특별히 준비한 나무 막대기로 발바닥 마사지를 시작했습니다. 이 막대는 그가 직접 동네 목공소에서 만든 것으로 둥글고 매끄러워 발바닥을 자극하기에 적합했습니다. 발바닥에는 특히 신장 반사구가 있는 부위가 있어요. 발꿈치 바로 앞쪽 오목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마사지하면 신장 기능이 활성화되어 몸의 독소 배출이 촉진됩니다.
무릎 통증이 줄어든 것은 아마도 이 부분의 마사지 효과였을 거예요. 두 번째는 겨드랑이 관리입니다. 김 박사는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겨드랑이 관리를 단순히 체취 제거의 관점에서만 접근한다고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러나 겨드랑이는 우리 몸의 중요한 림프절이 집중된 곳으로 면역 체계의 핵심 부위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몸의 림프액은 심장처럼 스스로 펌프질을 하는 기관이 없어요. 주변 근육의 움직임에 의해서만 순환이 됩니다. 특히 겨드랑이는 상체에 림프액이 모이는 곳인데 현대인들은 운동량이 부족해서 이 부위의 순환이 잘 안 돼요. 김 박사는 화학 성분이 강한 시판 비누 대신 천연 성분으로 만든 순한 비누를 사용했습니다. 특히 녹차나 알로에 성분이 함유된 비누를 선호했는데 이 성분들이 림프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믿었습니다. 목욕 후에는 손가락 끝으로 겨드랑이 주변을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마사지했습니다. 특히 감기 기운이 있을 때 겨드랑이를 마사지하면 놀랍게도 다음 날 증상이 완화되는 걸 경험했어요. 겨드랑이 림프절이 활성화되어 면역 세포들이 더 활발하게 활동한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허벅지 안쪽 관리입니다. 김 박사는 허벅지 안쪽이 노폐물이 쉽게 정체되는 부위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활동량이 줄어 이 부위의 순환이 더욱 악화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허벅지 안쪽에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림프관인 흉관이 지나가요. 또한 간으로 가는 혈액순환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 부위의 순환이 원활하지 못하면 하체 부종은 물론 간 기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김 박사는 매일 아침 샤워 후 허벅지 안쪽을 엄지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듯 마사지했습니다. 또한 무릎을 꿇고 앉아 발을 바깥쪽으로 벌린 자세에서 허벅지 안쪽을 가볍게 두드리는 방법도 실천했습니다. 제가 가장 놀란 효과는 다리 부종의 감소였어요. 예전에는 오래 서 있으면 발목이 퉁퉁 붓곤 했는데 이 관리법을 시작한 후로는 12시간 넘게 수술을 해도 부종이 거의 생기지 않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등과 두피 관리입니다. 김 박사는 등이 우리 몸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피부 부위임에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대로 관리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손이 잘 닿지 않아 더욱 관리가 소홀해지기 쉬웠습니다.
등은 우리 몸의 기혈이 모이는 중요한 부위예요. 특히 등 중앙의 방광경락은 우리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저는 긴 손잡이가 달린 브러쉬로 등을 마사지하는데 이것만으로도 몸의 기운이 훨씬 좋아지는 걸 느껴요. 김 박사는 샤워할 때 등을 부드럽게 문지르며 마사지하는 것을 습관화했습니다. 또한 두피 마사지도 빠뜨리지 않았는데 이는 뇌로 가는 혈류를 촉진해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믿었습니다. 두피 마사지는 정말 간단해요. 손가락 끝으로 두피 전체를 부드럽게 누르듯이 마사지하는 것뿐이에요. 처음에는 별다른 느낌이 없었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확실히 들더라고요. 잠도 더 잘 자게 되었고요. 하지만 김 박사의 건강관리법에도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가 이 방법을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했을 때 많은 이들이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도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이미 70을 넘겼는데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이런 반응은 특히 고령층에서 많이 나타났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굳어진 습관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다는 현실적인 어려움과 함께 이미 늦었다는 체념이 깔려 있었습니다. 또 다른 반응은 실천의 어려움이었습니다. 네 가지를 매일 다 하라고요? 그렇게 할 시간도 없고 기억도 잘 안 날 것 같은데. 많은 사람들이 일상에 새로운 습관을 추가하는 것에 부담을 느꼈습니다. 특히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은 노년층에게는 네 가지 관리법을 모두 기억하고 실천하는 것이 큰 도전으로 다가왔습니다. 김 박사는 이런 어려움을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자신도 처음에는 같은 고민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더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한꺼번에 모든 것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욕심을 내다 보면 금방 지치고 포기하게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김 박사가 제안한 해결책은 요일별로 나누어 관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월요일에는 발 관리, 화요일에는 겨드랑이 관리, 수요일에는 허벅지 안쪽 관리, 목요일에는 등과 두피 관리를 집중적으로 하는 식이었습니다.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가장 효과를 많이 느낀 한두 가지만 선택해서 하도록 권장했습니다. 이렇게 나누어서 하면 부담이 훨씬 줄어들어요. 그리고 각 부위에 더 집중해서 관리할 수 있죠. 한 달만 해보세요. 몸이 변화하는 걸 느끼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됩니다. 또 다른 문제는 혼자 하기 어렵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등 관리나 두피 마사지는 혼자 하기에 불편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김 박사는 이에 대한 해결책도 제시했습니다. 혼자 사는 분들은 등 브러쉬를 활용하세요. 긴 손잡이가 달린 브러쉬로 등을 마사지할 수 있습니다. 또는 지역 복지관이나 경로당에서 함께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서로의 등을 부드럽게 두드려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김 박사는 환자들에게 이 방법을 알려주면서 작은 성과에 만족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으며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도 충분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발 관리만 했다고 해서 내일 당장 무릎 통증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 꾸준히 하다 보면 분명히 변화가 찾아옵니다. 작은 성공 경험이 쌓이면 자신감이 생기고 더 적극적으로 관리하게 됩니다. 또한 그는 환자들에게 일기를 쓰거나 달력에 체크하는 방식으로 실천 여부를 기록하라고 권했습니다. 이렇게 기록을 남기면 자신의 노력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달력에 스티커를 붙이며 실천 여부를 체크했어요. 한 달 후 달력을 보니 스티커가 빼곡히 붙어 있더라고요. 그걸 보는 것만으로도 뿌듯했습니다. 김 박사의 이런 현실적인 조언 덕분에 많은 환자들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스러워하던 사람들도 작은 성공 경험이 쌓이면서 점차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김 박사의 이야기는 이제 모두가 주목하는 성공 사례가 되었습니다. 20년이 지난 지금 그는 91살의 나이에도 여전히 현역 의사로 활동하며 주말에는 골프를 즐기는 활기찬 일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의 변화는 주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그가 개발한 4가지 건강관리법은 이제 많은 노인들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처음 이 관리법을 시작했을 때는 그저 통증을 조금이라도 줄여보자는 마음이었어요. 하지만 결과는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단순히 통증이 줄어든 것을 넘어서 삶의 질 자체가 달라졌거든요. 김 박사는 발 관리를 통해 무릎 통증이 거의 사라졌고 아침에 일어날 때 더 이상 고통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겨드랑이 관리로 면역력이 강화되어 감기와 같은 잔병 치레가 현저히 줄었습니다. 특히 감기 시즌에도 거의 아프지 않게 되었습니다. 허벅지 안쪽 관리는 다리 부종을 줄여주었고 오래 서 있어도 다리가 붓거나 무거운 느낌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등과 두피 관리는 특히 김 박사의 수면의 질을 개선했고 기억력 유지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약에 대한 의존도가 줄어든 거예요. 예전에는 진통제 없이는 하루도 견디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거의 약을 먹지 않아요. 오히려 약이 필요할 때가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날 정도니까요. 김 박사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노인 건강관리에 관한 소책자를 만들어 무료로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진료실에서만 나누어 주던 것이 이제는 지역 노인 복지관과 경로당에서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와서 뭐 하냐고 하시는데 저는 항상 같은 말씀을 드려요. 100살에 시작해도 늦지 않다고요. 당장 내일부터 조금씩 바꿔나가면 한 달 후에는 분명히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김 박사가 강조하는 것은 작은 성취의 힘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모든 관리법을 실천하려고 하기보다는 할 수 있는 만큼만 시작해서 작은 성취감을 맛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저희 70대 모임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서로의 변화를 나누고 격려합니다. 누군가 다리가 덜 붓는다고 하면 모두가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어깨 통증이 줄었다고 하면 함께 기뻐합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우리의 삶을 바꾸는 거예요. 이 모임은 처음에는 5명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30명이 넘는 회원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최고령 회원은 98살인데 그분도 3개월 전부터 이 관리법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어르신께서 처음 오셨을 때는 지팡이 없이는 걸을 수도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지팡이 없이 천천히 걸을 수 있게 되셨죠. 너무 감격스러워서 모두가 눈물을 흘렸답니다. 김 박사의 건강관리법은 이제 지역을 넘어 전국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노인 건강 관련 강연에 초청받는 일도 많아졌고 최근에는 노인 건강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방송국의 자문 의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명해지려고 이런 활동을 하는 건 아니에요. 단지 많은 분들이 저처럼 절망에서 희망을 찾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나이 들어가는 것이 두렵거나 괴로운 일이 아니라 또 다른 인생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김 박사는 최근 자신의 경험을 담은 책을 출간했습니다. 책에는 4가지 관리법에 대한 상세한 설명뿐만 아니라 그동안 변화를 경험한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도 담겨 있습니다. 책을 통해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절망에 빠져 있는 분들, 앞으로의 삶이 두렵게만 느껴지는 분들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김 박사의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관리법을 넘어 노년의 삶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자신의 몸을 꾸준히 관리하고 새로운 습관을 들이는 것이 가능하며 그것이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인생은 결코 늦은 법이 없어요. 내일부터, 아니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조금씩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100살이 넘어도 새로운 습관을 들일 수 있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김 박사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노년기의 삶이 단순히 쇠퇴하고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찬 또 다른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가져온 큰 희망의 이야기, 오늘 들으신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따뜻한 지혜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